어, 보라상자, <clears throat> 보라상자 여는 법 한번 같이 봅시다. 스토리 가셔서 이 다시 칠이 어딥니까? 이 다시 칠에서 이 다시 팔 사이에 물병이 떠다닌다고 합니다. 물병. 물병 찾아봅시다. 물병. 이겁니까? 물병이 어, 떠다니거든요. 비밀의 용광로 위쪽에, 비밀의 용광로 위쪽에 어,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셔가지고 여기에, 여기에 없네요. 잠깐만요. 보물지도 이를 읽으래요. 네, 보물지도 이를 읽어야 됩니다. 소지품에 가셔가지고 여기 중요한 물품 가서 보물지도 이를 읽어요. 자세히 보기 하면은 여기 지금 산 꼭대기 요렇게 X 표시돼 있죠. 그죠? 이 산이 아까 제가 봤던 그 산이거든요. 그 빙, 빙산. 자, 빙산 쪽으로 가봅시다. 빙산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클릭! 클릭하시면 마법의 열쇠를 주는데요. 자, 이제 보라 상자 어디 있습니까? <laughs> 보라 상자를, 보라 상자 어디 있어요? 이게 누굽니까? 보라 상자 제보 받습니다, 여러분. 어? 어, 대박 사건. 아, 난 보라 상자 못 찾겠는데? 보라 상자 어디 있어요? 보라 상자니까 색깔이 보라색이겠죠? 이겁니까? 어, 찾았다. 오! 에테리온 먹었습니다. 에테리온. 오, 이렇게 에테리온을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먹은 다음에 제일 먼저 올려야 되는 게 있지요. 아크에서 칼디나 올려야 되겠죠. 칼디나. 칼디나를 요렇게 와서 오케이 누르면 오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세 개 있습니까? 그 열쇠 한 개로 다 먹을 수 있습니까? 왔다시. 어, 세 개 열 수 있다고요? 잠깐만요. 보라색 상자 찾읍시다. 어? 일반 상자. 이거 뭐예요? 작전 노트. 파티 슬롯이 확장되었습니다. 어, 저기 보라 상자 보입니다. 이거 아닙니까? 이거? 자, 보라 상자. 오, 뭡니까 이거? 악세인가요? 악세? 오, 여기도 상자 있네. 오, 상자 왜 이렇게 많습니까? 얘 이 마일 표시되어 있는 거 얘 뭐죠? 너 누구니? 얘 너 누구니? 오, 사람이다. 오, 무서워. 십만 젤 달라고 한다고요? 아, 주라고요? 아, 돈을 주면 보상을 주는 건가요? 일단 지불하고.
아, 그렇습니까? 오케이. 십만 원 투자하고 백만 원 받으면 되지 뭐. 아, 보물지도 일 번, 일 번이요? 한번 찾아봅시다. 잠깐만요. 아, 찾았어요. 잠깐만. 요거 끝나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물지도 일 번 어디 있는지. 보물지도 일 번은 브리나 평원. 브리나 평원이 어디 있습니까? 어, 브리나 평원이 올다나항 옆에 있는데? 자, 보라색 상자 한 개 더 찾아야 돼요. 어? 상자다. 아, 여기 있네. 보물지도 일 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찾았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네, 보물상자 일 번. 아니, 보물, 보물지도입니까? 보물지도 일 번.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번요? <laughs> 잠깐만요. 이 번 어디 있습니까? 아, 보물지도 이 번은 아까 제가 열었잖아요. 그 비밀의 용광로. 비밀의 용광로 위에 아까 제가 먹었거든요. 여기 위에, 여기. 여기 보면은 물병 떠다니거든요. 여기. 아까 제가 먹었는데 이쯤에 있어요. 이쯤에. 이쯤에 그 물병 떠다닙니다. 물병. 한 이쯤. 한, 한 이쯤에 물병 있어요. 물병. 예, 요거, 예, 찾으시면 돼요. 예, 보물상자 이 번. 아, 보물, 보물지도 이 번. 그 보, 어, 보라색 상자를 찾아야 됩니다. 지금 한 개 못 먹었어요. 일단 위에서부터 쭉 훑어 내려오면 되겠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라색 상자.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자식이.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세 개의 빛. 아, 이거 그거 아닙니까? 이거 잭스 백 레벨 만들 때 쓰는 거. 이거 잭스 백 레벨 만들 때 쓰는 거예요. 오아시스 왼쪽에 물병, 물병이 있다고요? 오아시스가 어디 있었죠? 어, 이거 반짝거린다. 이거 뭐죠? 어, 뭡니까 이거? 어, 이거 뭡니까? 어, 반짝거리는 거 뭐였죠? 여기도 상자 있고. 아, 여기도 물병 있네. 이 물병은 뭐지요? 이거 물병 보이십니까? 여기? 여기 이 물병 있네요. 아, 대박. 어, 보물지도 여기 있네. 어, 상자 또 있다 여기. 오. 어, 물병 저기 또 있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이 물병 뭡니까? 물병은 다 클릭해봐야 되겠네. <laughs> 물병 또 있어요. 물병. 오, 뭐야 이거? 러브레터. 러브, 러브레터? 와, 이런 게 숨어져 있네요. 와, 지도 이거 잘 봐야 되겠네. 대박이네요. 여기는 뭐지? 여기 퀘스트 있나 또? Free quest 바닷속으로 continue 불가. 추락한 블레이즈의 비공정 두렌달 그 잔해는 올, 올다나 서쪽 바닷속에서 발견되었다. 한 명도 쓰러지지 않는다. 오, 보석 주네. 일단 보라상자 여는 팁은 여기에서 녹화를 마치고, 네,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